그러면 진짜 우리가 모실 첫 번째 게스트는
첫 번째 게스트 대단하신 분이죠. 네. 죽을 것 같으면 다시 살아나고 죽을 것 같으면 다시 살아나고 자꾸 이 부활을 하더라고요.
부활을 하시는 부활을 하시는
어, 부활을. 누군지 아시겠죠? 이게 뭔지 아세요? 뭘 것 같아요?
그 쇼크가 와가지고 허둥대는 거예요, 언어를. 이야, 이게 많이 늘었네.
아, 많이 들었네. <laughs> 이광기의 생활 속 보물찾기. 저희의 첫 게스트 부활의 김태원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어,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?
부활 십사 집 준비하고 있어요. 육 개월 잡고 있습니다. 작곡 기간을. 한 네 곡 정도 거의 탈곡을 했고요.
네.
한 여섯 곡 나왔습니다. 가을쯤에 음반을 내려고 제 계획상으로는 그래요.
아, 계획상으로는 그게 이제 정상적인 때 한 걱정스러워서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예, 예. 어떤 정상 수준? 아, 그 전에 죽을까 봐 걱정되는 거예요?
<laughs>
아, 올해 안에 열 곡을 해서, 아, 질문을 까먹었다. 뭐라 그랬어요?
네?
질문이 뭐였죠?
아, 질문이요? 어떻게 잘 준비가 잘 돼가고 있냐고.
아, 잘 돼가고 있어요. 아까 얘기했잖아요. 예, 예.
어, 그러니까 나도 형하고 있으면 나도 혼란스러워 지금. 우리 김태원 씨 같은 경우는 은둔하면서 곡 쓸 때는 거의 혼자서 많이 하시는 편이죠?
커뮤니케이션 제로. 전화 와도 안 받고 걸지도 않습니다.
음. 그 제 전화는 잘 받으시던데.
뭔가 위태롭거나 자기가 궁지에 몰렸거나 뭐 이럴 때만 전화하잖아요.
저의 첫 번째 보물을 저는 이걸로 했어요.
이상하게 생겼네?
이게 뭔지 아세요? 뭘 것 같아요?
언뜻 떠오르기엔 모르는 걸로 합시다.
<laughs> 그래도 머릿속으로 알고 계시는 거죠?
<laughs> 만져도 돼요?
아, 만져요. 만지세요.
어, 해태가 있네. 왜 해태?
김태원 씨의 보물은 무엇입니까?
여기 남자의 자격이라고 써 있잖아요. 육십 세 이상에서는 뭐 할머니, 할아버지가 아니죠.
아유, 청춘이죠.
네, 청춘이죠.
음.
그분들이 모여서 한 합창대회가 있었어요. 저한테 지휘봉을 선물을 주-, 주십니다.
지휘봉이 비싼가?
네.
뭐, 너, 어, 뭐 작대기는 잘 마음이지.
아, 그건 뭐 그것까지 알 필요 없지. 말해놓고 무슨, 무슨 마무리 짓고.
그래, 미안해요. 요거 아마 편집될 거예요.
이게 지휘봉입니다.
받았을 때 그때 그 순간적인 느낌은 어땠나요?
저는 그 예능을 한 삼 년 동안 정말 쉬지 않고 했는데, 특히 그 청춘합창단 같은 경우는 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뭐냐면 내가 이, 이런, 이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나?
약간 독특한 코드를 갖고 있잖아요, 또 형님이. 근데 그 코드가 또 그 당시 형님한테 그 형님의 그 진정성이 시청자들한테 먹혔던 거죠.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음악을 평생 하셨잖아요. 김태원 씨가 기타 칠 때 보면 딱 이렇게 흔들잖아.
네.
이게 어떻게 보면 리듬이고 지휘 아닌가요?
아, 야, 이 많이 늘었네.
아, 많이 들었네.
어.
<laughs> 아니, 제가 보기에는 김태원 씨가 그걸 보면서 멤버들하고 같이 눈도 사인하고, 저는 그게 지휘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 일종의 지휘, 밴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드럼이 지휘자예요. 하지만 그 드럼을 쳐다보는 사람은 나죠. 딱 쳐다보면서 멋있게.
어.
왜냐면 이럴 수 없잖아요. 치고 내리고 도, 돌아서.
응? 아, 관객에서는 안 보이고.
어, 그렇죠.
어.
가격 얘기하려는 거예요?
이거는 정말 아, 좋은 악기점에 가서 정말 김태원 씨의 격에 맞는 것을 이분들이 골라서 김태원 씨에게 선물하지 않았을까.
제가 사실 그 제 씨디도 하다못해 트로피 같은 거 받은 것들도 다, 다 집에 없어요.
네.
딴 데 갖다 놨어요. 왜냐면 그걸 보고 제가 자, 자만할 수도 있고.
트로피도 치우고, 그리고 형이 갖고 있던 앨범도 치우고, 근데 유독 요 지휘봉만큼은 네.
이거는 갖고 있어요. 예. 제 딸한테 물려줘야죠.
중요한 거는 뭐 유산으로 최대한 남기기 전에 오래오래 사셔야 됩니다. 사실 최근에도 좀 위험한 일이 있을 뻔했잖아요.
어느 정도의 공포였냐면 이 사랑할수록 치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네. 네. 코드가.
예.
그리고 아무것도.
아무것도.
응.
기타 애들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아, 잠깐 그랬나 보다 하고 그 다음 곡을 치는데 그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
응?
그 쇼크가 와가지고 허둥대는 거예요, 언어를.
응, 응, 응.
그래서 그리고 바로 쓰러졌습니다.
그래서 바로 이제 응급실에 실려가지고.
그러니까 언뜻 얘기를 들었어요. 가족이나 이런 분들을 빨리 오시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아, 여기, 여기까지구나. 그리고 의사한테 물어봤습니다, 제가.
네.
오늘 며칠이죠?
네.
팔월 십일일입니다.
응.
십일일입니다. 사랑할수록을 부른 고 김재기가 죽은 날이 팔월 십일일입니다.
응. 근데 형이 그 사랑할수록 그 반주 칠 때 그때 모든 걸 다 까먹은 거 아니에요.
네.
야, 나 이 얘기는 나도 처음 듣네.
재기가 나를 데리고 가는구나, 이제. 그렇게 생각을 했죠.
음, 음.
그리고 포기했습니다. 그리고 한 한 달 정도 입원해갖고 살아갔죠.
병원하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신호 가는 그런 거 있어요. 어?
그건 이미 집에 돼 있어. 그러니까 그게 뭐 도둑을 잡는 회사지만 사실은 나는 그쪽보다는 생명유지.
음. 아, 그거 좋네. 야, 형, 우리가 지금 협찬사가 없어요. 제작 협찬 지원금을 좀 받아야 되겠다. 형을 통해서.
<laughs>
<laughs> 형, 아시죠? 우리 형, 나 출연료 없어.
물 한 잔 주는데 뭐 물 이게 생수 아닌 것 같은데.
아, 생수야, 형. 평창수.
또 물 아니?
아니, 평창수. 코카콜라에서 주는 거야.
그렇게 살아야 돼. 생활력 있게. 어떻게 또 이런 거 차려놓고 말이야. 이렇게 어? 그림.
뭐, 형, 뭐, 원하시면 돈 주고 하나 사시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본업만, 음악만 충실한 거죠.
어, 음악과 멀어지는 듯한 공포가 이렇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. 죽기 전까지 남겨야 하는 것은 음악이라고 애초에 목표는 그거였는데 그것이 왜곡되고 있는, 그러니까 점점 그 꿈은, 그 다짐은 사라져가고 녹고 있고 점점 지금 하고 있는 그것으로 제가 구체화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. 바짝 할 때 한 삼 년의 기간은 다시 태어난 기분이었어요. 어디서든 알아보는 이, 그, 나, 그 나름대로 희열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그 희열이 중독성이 강해서 그게 만약에 그 희열이 조금씩 줄어든다, 예를 들어서 시간에 의해서, 그러면 그 스스로가 망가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 미래를 봤죠, 저는. 그래서 그만둔 겁니다. 하지만 그 예능을 할 때 그 삼 년은 마치 그 어떤 소설의 한여름밤의 꿈 같은 그런 시기였습니다. 지금도 기분이 좀 안 좋거나 우울할 때는 그때를 회상해요. 뭐 안 한 게 없잖아요. 그 모든 것을 회상하는 회상거리가 생겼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죠.
음악이 그렇게 힘든 작업인데 따님이 뭐 디엔에이를 이어받았던지 보고 자란 게 그거였다든지 해서 그걸 계속 한다는데 좀 염려되진 않으세요, 그러면?
절대 염려하지 않습니다. 그 친구가 뭐 꼬꾸라지든 부딪혀서 넘어지든 사랑에 실패를 하든 실현, 실현을 당하든 음악을 하는 자격을 얻기 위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말한 고독은 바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.
그럼요. 또 그러면서 또 음악적으로 또 한 번 더 성장하고 하는 거죠. 저는 인생에 이게 굴곡 없는 것보다는 인생의 파동이 결국 나를 성장시킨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럼.
어, 형님도 어떻게 보면 인생에 수없는 그 파동들이, 어, 아, 형 뭐 쓰나미 저리 가라지 뭐.
아, 파동의 골이 어마어마하게, 골이 이게 아니고 막 이거지, 막.
형은 이렇게 가다가 막 가다가 확 올라가다 확, 어, 인생 그래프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김태원 씨하고 정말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그 인생의 파동을 두려워한다고도 할 수도 있고요. 어, 또 어떤 사람은 그 고개를 넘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. 우리 김태원 씨는요, 그 파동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오히려 그, 그 파동을 스스로가 즐기면서 내 건강보다는 내 음악의 삶의 건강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분. 첫 회 우리 김태원 씨와 함께했습니다.
오늘 반가웠습니다. 잊지 못할 하루입니다. 구독과 함께 눌러주세요.
좋아요도요.
좋아요.